네, 안녕하세요, 비콘입니다. 네, 오늘 할 게임도 쿠로니인데요. 네, 이번엔 아마 엔딩까지 잘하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일단은 미리도 해봤고 엔딩이 두 개 있다는 걸도 알게 됐어요. 배드 엔딩이랑 해피엔딩. 근데 제가 할 거는 아마 해피엔딩이 될 것 같아요. 일단 그리고 공략을 본 거는 너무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헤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봤고요. 여러분들이 답답함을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본 것도 있습니다. 네, 일단 해볼게요. 일단 마네킹까지 했죠? 제가 이거를 알아냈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마네킹을 누르면 그러니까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하지만 너희들이 바보라는 건 잊혀지지 않지. 저 시간이 저렇게 줄어들죠? 저렇게 시간이 줄어들면 여 밑으로 들어가면 됩니다, 여러분. 참 쉬운 쿠로니 방송. 근데 쟤네는 진짜 뭐 이리 멍청하지? 나보다 멍청한 것 같아. 내 욕하는 것 같지, 왜? 내가? 내가 날 욕하면 안 되는데. 나라도 날 좋아해야지. 야! 거기 위에 있냐? 아이고, 저기 있네, 저거. 어쩔 줄 몰라 하는 거 봐, 저거. 멍청해가지고. 여러분, 근데 멍청한 건 제가 아니에요. 자, 이제 5초가 다 돼가고 시간이 다 돼가는데 내려가 보죠. 자, 저렇게 시간이 사라지면 이렇게 내려가주면 됩니다. 그러면 녀석들이 사라집니다. 사라졌네? 뭐야? 뭐야, 나 액자 가다가 클릭했는데 그냥 11192000? 어? 뭐지? 1119200. 나중에 뭐 비번 같은 게 될 것 같은데. 외워놓죠? 1119. 앞에 자리만 하면 되지 뭐. 나중에 뭐 안되면 2000 하고. 마네킹이 있던 자리 가보죠. 힌트가 있겠지. 비싸 보이는 반지를 획득했다. 비싸 보이는 반지. 팔면 되지 않을까? 나가서. 엔딩으로 어차피 나가면은 팔면 되잖아. 그리고 난 예전부터 궁금했던 게 여기 이 벽돌을 뭐 하는 거야 이건? 뭐 맨날 뭐 클릭해도 안 되는데. 벽이다. 이상한 벽돌 하나가 눈에 띈다 해놓고 안 됐잖아. 어? 바위를 치워봤다. 이상한 열쇠가 있다. 3층 통로 열쇠를 손에 얻었다. 뭐야? 결국에 그 이상한 과정들을 다 겪고서야 이 열쇠를 얻은 거네? 난 그동안 뭘 했던 거지? 생쇼를 했구나. 열쇠를 열고 문을 열었다. 어? 방인디.
뭐야 이 방은? 어? 보자. 뭐야 이거? 어야! 뭐야 이게? 뭐 저거 숫자 맞추는 것 같아. 막 하고 있는 비콘. 하지만 맞췄다. 저 막했는데 맞췄어. 뭐야 이게? 저 개수를 맞추는 거였구만. 짱 쉽네요. 아, 뭐 이 정도야 뭐. 사실 막 하다가 됐다. 아이 뭐 흔한 일이죠. 이런 거는 내가 지나칠 수 없지. 이상한 장난점치가 있다. 암호를 풀어야 할 것 같다. 암호? 아까 그건가? 1119. 한번 해볼까요? 어, 열렸어. 오, 나이스. 안에 뭔가 있다. 왜 어두워졌니? 비밀의 방 열쇠를 얻었다. 비밀의 방? 아, 어두워. 씨. 불 켜. 불이 들었다. 나이스. 자, 일로 올라가면 되는 것 같아요. 상은 뭐야? 너 친구잖아. 진수야 괜찮아? 재현이가 뭐 무슨 일이야? 이상하게 생긴 붉은 색깔 이상한 거인이 괴물이. 남색 아니었어? 나도 하도 괴물이 있다는 거. 재현이가 진정하고 말 좀 제대로 해봐. 죽었어. 뭐? 재현이가 죽었다고, 임재현이! 하, 어쩔 수 없지. 뭐? 그 괴물은 도망치거나 숨다 보면 가버리거나 하는 것 같아. 모여서 행동하는 건 안 좋을 수도 있어. 난 그 녀석을 잘 모른단 말이야. 어떻게 한다. 일단 말이야. 저기 마리아 금고 안에 들어가 숨어있어. 이 위에 뭔가 있는 것 같아. 저곳에 숨으라고? 응. 이 위에 뭔가 있는 것 같아. 알았어. 꼭 돌아와라. 그래. 아, 근데 주인공은 보면 볼수록 멘탈이 대단한 것 같아. 이건 뭐야 이게? 아, 제가 이 방은 어쩔 수 없이 공략을 보게 됐다는 점 유튜브 보시는 분들 죄송합니다. 일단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. 스위치를 누른 건데 방법 자체를 모르니까 어쩔 수 없더라고요. 이 속삭이는 듯한 소리가 약간 소름 돋긴 해요. 나도 할 수 있는데 이거.
얄라리샬라 얄랄라 얄랄랄랄라. 지구는 둥그니까 자꾸 자꾸 둥그니까. 뭔 노래죠 이거? 이 노래가 아닌데 나. 이렇게 해주면 이제 반응기를 꼽니다. 뭐 연예인 뭐 어쩌고저쩌고 한 것 같은데? 다나낭 열렸군요. 네, 이렇게 세이브는 안 돼요 여기선. 이렇게 가지고 저기 낯익은 듯한 모습이 보이는데 뭘 봐! 오 깜짝이야. 씨, 이거 뭐야? 몸통 박치기! 아, 나 이소 진짜 싫어. 이건 쿠로니? 아, 아까 도망가느라 제대로 못 봤는데. 쿠로니였군. 그러고 보니 학창시절 너 혹시 쿠로니를 알아? 쿠로니는 또 뭐야? 쿠로니는 일본에 등장한 도깨비인데 최근에는 우리나라까지 넘어왔대. 그래서? 쿠로니는 이상한 저택 같은 곳에 살거나 이상한 지하 같은 곳에 살거든. 한 곳에 머무는 경우에는 무슨 마력 같은 게 있나봐. 일단 진으로 유인하고 횃불로 주변에 불을 붙여놓으면 돼. 에이, 너 니 판타지 소설 쓰냐? 어차피 진짜라도 만난 일 없을 텐데 뭐 상관 안 해. 방법이 어떻든. 그래도 알아두는 게 좋아. 혹시 모르니까. 야, 이 친구 예언 쩌네. 저 자식을 데려왔어야 돼. 횃불, 불, 불 아까 불 피워놨었지? 진수야! 야, 내가 해결 방법을 찾았어. 진수야 나와. 진수야, 살아나갈 수 있는 방법이 생겼다니까? 뭔가 잡힌다. 이런 제기. 진수가 죽었어. 이런 젠장. 진수가 잡혔어요, 여러분. 벽이 들어갔다. 횃불을 얻었다. 쇳불이라 돼있네. 못한가봐요. 어쨌든 그 횃불을 들고 쿠로니를 없애러 가는 마법진을 그때 도망갈 땐 몰랐는데 그 함정이 있던 곳이 마법진이 아닐까? 그때 쿠로니 함정에 걸려가지고 헐떡거릴 때 제가 도망갔었잖아요.
여기 없었는데 이거? 왠지 세이브해놓고 가야 할 듯. 이상한 지하에 제가 있다. 와, 분위기 보소? 왜? 어! 야, 오지마! 야야, 달려라! 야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뭐야? 느낌표 뜨더니 갔네? 마석을 획득했다. 야, 깝치지마. 야, 어딨어, 너? 일로와. 일로와! 나 마석 있다. 너 어딨냐? 들어와! 들어와! 야, 이씨, 어? 내가 임마 마석까지 남자야. 알겠어? 이제 마석까지 얻었겠다. 이제 쿠로니를 패러 가죠. 나갈 수 없다. 어? 뭐 나갈 수 없다고? 못 나가나봐, 나. 그럼 오른쪽으로 가지 뭐. 아, 왼쪽이지. 뭐지 여기? 뭐야? 응? 문명의 발달? 딴. 불의 발견. 예로부터 문명인들은 불을 이용했다죠. 핫! 마법진! 마치 마법사가 된 기분이었어. 마석을 놔뒀다. 헛! 나와라 마법진! 하하하. 결국 나 혼자 남은 건가. 이제 쿠로니를 유인해 오면 되겠군. 쿠로니를 데려오자. 오케이. 그렇다면 엔딩에 나왔다. 쿠로니, 네 녀석이 내 친구 두 명을 앗아갔다니. 난 널 용서할 수 없다. 널 끝내주지. 나의 친구들을 죽인 죄, 그리고 여기 살던 사람들을 죽인 죄. 그로써 넌 이미 죄가 크다. 그러니까 넌 나한테 죽을 것이다. 마지막이군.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보자. 1대1 대결이다. 마법진은 나도 놨지만. 오씨! 하지만 넌 소름돋아! 멍청한 건 여전하군.
진짜 내가 이런 멍청한 애들한테 지겠어? 나에게 마석과 횃불이 있다. 널 봉인하기엔 충분한 무기들이지. 덤벼라, 쿠로오니. 하지만 너가 이렇게 멍청하게 낀다는 점. 하, 이런 멍청한. 하, 아유, 내가 가줘야 얘가 와요. 널 위한 공간이다. 끝을 보자. 제닝이에요. 쿠로오니를 봉인해야 클리어가 가능합니다. 횃불 장비를 장착한 후 다가오는 쿠로오니를 에게 확인키를 눌러주면 불로 공격합니다. 불로 공격할수록 쿠로오니의 분노 게이지가 높아집니다. 분노 게이지가 한도에 도달하면 쿠로오니가 몇 초간 행동을 멈추게 되는데, 그때 쿠로오니를 밀어서 멈칫에 닿게 하면 클리어됩니다. 아니요. 1번 해야지. 나에게 횃불 있다. 마치 바람의 나라를 하는 듯한 느낌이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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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타 공격! Fireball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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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fireball은 아! 끝인가? 내가 진 줄 알았지만 이겼다. 결국 또 나 혼자 산 건가? 항상 모든 오늘을 할 때마다 혼자 사는 것 같군. 나는 친구가 알려준 대로 쿠노를 봉인했다. 앞으로 도깨비 저택에 의해 사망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며, 난 그날 그 일, 친구들의 죽음 모두 기억하기가 싫다. 말도 안 되는 유령 도깨비. 정말 그들이 정말 그곳에 있었다. 엔딩인 것 같아요. 끝났나 보다. 하, 끝이네요, 여러분. 아, 이렇게 쿠로오니 엔딩까지 뭐야 봤네요. 그럼 이만 뿅!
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꾹.